안녕하세요. 동부교육청 학원관리팀입니다. 처음 교습소를 시작하시는 교습자분들을 위한 설립 이후 주요 안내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등록면허세 납부입니다. 저희 교육지원청에서 처음 교습소 신고증명서를 발급해드릴 때 등록면허세에 대한 용지를 드립니다. 이 용지를 가지고 근처 은행 또는 우체국의 공과금 납부 창구로 가시면 납부가 가능하십니다. 등록면허세 납부 후에 확인도장이 찍힌 영수증을 보시는 것처럼 사진 찍으셔서 저희 학원팀 카카오 채널 채팅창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인터넷 뱅킹으로 납부를 원하시면 해당 자치구청 세무과에 연락하셔서 가상계좌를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이후 납부하신 확인서나 내역서를 캡처하셔서 저희 카카오 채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학원배상 책임보험입니다. 학원배상 책임보험은 교습소 운영 중에 발생되는 사고에 대한 손해 발생 시 이를 보상해주는 보험입니다. 가입 시 주의하실 점은 배상금액 기준과 의료실비 기준을 만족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배상금액 조건은 첫 번째, 1인당 1억 원 이상, 두 번째, 1사고당 5억 원 이상, 세 번째, 의료실비는 1인당 3천만 원 이상입니다. 단 주의하실 점은 의료실비 부분에 구내 치료비만 단독 표기된 보험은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학원배상 책임보험 가입 후 보상 범위와 기간, 계약번호, 성함이 나온 부분의 페이지를 보시는 것처럼 사진 찍어서 저희 카카오 채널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보시는 샘플 사진은 기존 교습자분들이 가입해주신 10개 정도의 보험 증서이니 보험 가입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교습소 보조요원 채용입니다. 교습소에는 학습자에 대한 편의 제공을 위하여 보조요원 1명을 둘 수 있습니다. 보조요원은 교습소 내에서 교습자의 활동을 보조해주거나 학부모 또는 수강생 상담 업무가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채점 업무나 재정과 관련된 업무 처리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보조요원은 교습자가 아니기 때문에 직접적인 교습 행위는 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교습자가 강의실에서 수업을 하듯이 휴게실과 같은 다른 공간에서 교습을 할 수 없습니다. 또 교습자와 함께 교습하는 행위 또한 금지됩니다. 보조요원이 교습행위 시에는 행정처분 기준에 의거 벌점이 부과됩니다.
교습소의 보조요원은 별도의 학력 자격은 없으나 채용 전 반드시 성범죄와 아동학대에 대한 범죄전력조회 회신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전력조회를 하지 않은 채 무신고 보조요원 채용이 적발될 경우 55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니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범죄전력조회 회신서의 경우 꼭 성범죄와 아동학대에 대한 조회 내역이 같이 있어야 하며 개별적으로 성범죄와 아동학대를 따로 조회한 각각의 회신서를 제출하셔도 됩니다. 꼭 두 가지 범죄에 대한 전력조회가 나와 있어야 하며 발행일은 채용일로부터 한 달 이내의 날짜여야 합니다. 또한 채용일자를 결정해 주실 때 주의해 주셔야 할 점은 채용신청서 제출일로부터 2주 이내의 날짜여야 하고 전력조회 회신서 발행일 이후의 날짜여야 한다는 점인데, 이는 전력조회 후 이상 없는 상태를 확인 후 채용으로 진행하는 절차상의 과정입니다. 따라서 채용일자는 전력조회 회신일의 이전 날짜는 될 수 없습니다. 보조요원 채용 서류가 구비되셨다면 범죄전력조회 회신서를 지참하셔서 직접 방문해 주셔도 되고, 보시는 것처럼 보조요원 채용 신청서와 범죄전력조회 회신서를 사진 찍으셔서 저희 카카오 채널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전산에 보조요원 등록이 완료되고 나면 카카오톡을 통해 결과를 회신해 드립니다. 교습소는 학원과 달리 강사를 둘 수 없습니다. 다만 교습자가 출산 또는 질병 등의 사유로 직접 교습을 할 수 없는 경우에는 임시교습자를 둘 수 있습니다. 임시교습자를 두고자 할 때는 임시교습자 채용승인 신청서에 그 사유를 증명할 수 있는 병원 진단서와 같은 증빙서류, 성범죄 아동학대 범죄전력조회 회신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그 외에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원 교습자가 교습을 재개하시면 꼭 학원팀 카카오 채널이나 유선으로 고지해 주셔야 저희가 원 교습자로 변경 등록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교습비 등록입니다. 학교 교과 교습학원이나 교습소의 경우에는 교습비의 분당 단가, 즉 1분당 N원의 상한선이 정해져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표가 저희 동부교육지원청의 분당 단가 상한선으로 각 자치구마다 임대료나 물가 기준으로 개별 설정되어 단가의 차이는 있습니다. 처음 교습비를 신청해 주실 때 신청서와 내역서 두 가지를 작성해 주셔야 하는데, 내역서는 처음 작성하실 때는 조금 어려우니 잘 듣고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예시로 중등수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과목란에 중등수학이라고 입력해 주시고 교습 대상은 중등, 정원은 해당 수업을 수강하는 동시간대의 수강생 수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단, 일시수용 인원보다는 적어야 합니다. 일시수용 인원은 저희가 발급해드린 운영등록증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교습 시간을 적어주는 칸은 한 주 단위에 대한 교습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60분을 수업하시고 한 주에 4회를 진행하신다면 60 곱하기 4, 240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바로 옆 칸은 1주를 1개월 단위로 전환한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240분에 4.2란 숫자를 곱하게 되는데 한 달이 4주인 달도 5주인 달도 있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4.2주로 평균 적용하고 있습니다. 240분에 4.2주를 곱하게 되면 1008분이 나오게 되는데 한 달에 총 교습하는 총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결정하신 교습비를 20만 원이라 가정해 보겠습니다. 20만 원을 1008분으로 나누시면 1분당 198.41원이 나오게 됩니다. 이 수치가 현재 설정된 보습 중등 단가 이하의 수치가 되기 때문에 등록이 가능한 교습비입니다. 만일 기준이 되는 분당 단가를 초과하게 된다면 교습 시간을 늘리시거나 교습비를 낮추셔야 합니다. 만일 설정하신 교습 시간으로 받을 수 있는 최대 교습비를 알고 싶으시면 한 달 총 교습분에 기준 분당 단가를 곱하시고 불필요한 원단위는 절삭하시면 됩니다. 저희 동부교육지원청 학원팀에서는 이러한 교습비 분당 단가 계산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온라인 교습비 변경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채팅창에 교습비 변경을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자동화된 엑셀 시트를 보내드리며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교습 대상이나 시간, 교습비 입력만으로도 자동으로 분당 단가를 계산해 드립니다. 정상적으로 입력이 되셨다면 확인란에 OK로 표시가 되고 초과될 경우 분당 단가 초과로 표시되니 적정 교습비와 시간을 OK 화면이 나올 때까지 수정 입력하시면 됩니다. 교습비 계산이 완료되시면 작성하신 신고서와 내역서를 보시는 것처럼 사진 찍어서 저희 카카오 채널 채팅창에 올려주시고 등록이 완료되시면 저희가 확인 통보해드립니다. 교습비 등록 완료 후 교습비 게시표를 작성해 주셔야 하며 관련 양식은 동부교육지원청 홈페이지 전자민원 창구에 있습니다. 꼭 저희 교육지원청에 신고된 교습비를 게시해 주셔야 하며 내부 그리고 외부에 게시해 주셔야 합니다. 외부에 게시된 게시표는 가끔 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잘 부착해 주시고 수시로 확인도 해주셔야 합니다.
그 밖에 게시해 주시고 보관 작성해 주셔야 할 서류는 다음과 같고, 작게 표시한 1번부터 6번의 서류 양식은 동부교육지원청 홈페이지 민원서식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교습소 지도점검의 주된 확인사항이기 때문에 잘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기타 주의하실 사항은 저희가 세 가지 정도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 일단 신고증명서를 받으시면 관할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증을 꼭 만드셔야 합니다. 학원업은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로서 소득세에 대한 면세는 아닙니다. 카드 단말기를 사용하고 학부모님들이 요구하시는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으시려면 꼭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현금 영수증 발급은 홈택스 사이트를 통해서도 발급 가능하십니다. 두 번째, 교습소는 교습 시간을 오전 5시에서 오후 10시로 제한하고 있기 때문에 오후 10시가 되면 학생들을 꼭 집으로 귀가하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저희가 정기적으로 심야 학원 점검을 하며 확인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습소를 폐소하시거나 시설 또는 명칭 등의 변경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채널을 통해 문의하시고 변경 신청하는 절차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저희 동부교육청 학원팀은 앞으로도 교습소를 운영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카카오 채널이나 동부교육청 학원팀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